행복을 따블로 묶고 갑니다. <laughs> 앞에 보면서 행복이 더 커지는데요. 존경합니다. 관포지가 있다면 <laughs> 저에게는 유한지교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유일하게 나를 알아주는 나의 모든 전부를 바쳐도 부족함이 없는 분이 앞에서 <laughs> 재롱을 피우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18일째 걷고 있습니다. 100일 동안 걸으면 무슨 일이 발생하겠죠. 즐거워합니다. 함께 이런 소소한 행복이 인생 행복이라는 것을 느낍니다. 새로운 10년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블로그에서 이미 밝혔듯이 10년을 첫 번째 계획은 잘 모를 때, 그렇지만 많은 교훈을 얻었던 제조 교육 이런 것을 하겠던 일기, 나름대로 성과는 있었습니다. 2기 10년 전에 교육을 통한 사회봉사 많이 도와주셨죠. <laughs> 자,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제 3기입니다. 인생의 10년 단위의 3기. 10년까지는 그렇고 5년 동안은 오로지 다른 거 안 하고 딴짓 하지 말자. <laughs> 목표가 그럼 딴짓 하지 말자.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로 일단 가보고 싶습니다. 저희 소시민들이 경제적 자유는 한 20억 정도가 경제적에서 어느 정도 벗어난 금액이라고 합니다. 물론 서울에는 뭐 아파트 한 채 값도 안 되겠지만 부는 상대적이니까요. 인생에서 행복을 묻는다면 오늘이 가장 행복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행복을 내일 따블로 묻고 다시 갑니다. <laughs> 따블 가. 네, 따블 묻고 가. 요즘 유행이죠? 태풍이 오고 있다는데 한가합니다. 내일 본격적인 여수에 태풍이 미칩니다. 이번 태풍에 농사에 피해가 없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태풍이 오면 태풍 때문에 노심초사하셨던 세상에서 저를 가장 사랑하셨던 할아버님이 생각납니다. 할머님과 어쩌면 사랑은 대를 이어간다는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오랜만에 부모님 모시고 이번 3일날 여행을 떠나기로 했는데, 태풍의 중심지에 있는 여수에 오시러 가셨습니다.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런 숲길은 전국에서도 드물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도시를 가보진 않았지만 지금까지 다녀본 도시 중에서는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지금 이 자리가 대림 이편한 세상입니다. 대림 이편한 세상에 투자하실 분이 있으면 여수 정원부동산에 오시면 자본주의는 결국 투자의 논리입니다. 뭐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을 벌겠다는 게 아니고요. 즐거운 사람들과 즐겁게 소주 한잔 마실 정도면 되겠습니다. 묻고 따블로 갑니다. 이 편한 세상 묻고 따블로 갑니다. 승리는 확신합니다. 태풍의 피해 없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